반갑습니다. 손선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보자. 아까 우리 초저녁에는 비가 엄청나게 왔었습니다. 예, 완전 뭐, 뭐 이리 갖다 붙더라고요, 물이. 예, 갖다 붙고 그때 뭐 피딩 한번 왔었어요. 막 와가지고 막 깔치가 막 씨알 쫓겨난 거니 씨알 물어주면은 음, 그 뒤로 어, 조용히 했다가 어, 밥 먹고 한번 옮겼습니다. 아, 한번 옮긴 거는 그냥 씨알 보고 옮겼고요. 예, 뭐 완전 뭐 피딩은 없더라도 따만따만 꾸준하게 입질이 들어와 가지고 낚았는데, 어, 일단은 구경 한번 하시겠습니다. 자, 자, 부장님 잠깐 씨알 한번 대주이소. 자, 우리 오늘 비가 오는 와중에, 아이고 한 마리 또 올라왔다. 비가 오는 와중에 우리 무장님 어, 낚시를 했습니다. 씨알이 좋았어. 자, 자, 손선장에게는 네이버 밴드가 있습니다. 네이버 밴드 검색 진영호 하시면 가자 진영호 선상낚시 나옵니다.
음, 다 해준다, 저거.
가자 진영호 선상낚시. 자, 보시는 것처럼 어, 쿨러에 다들 얼음이 별로 없어요. 어, 얼음을 좀 반좀 채워가지고 쿨러 가득가득 했으면 좋겠는데, 어, 어, 심지어 얼음 다 녹은 것도 있고요. 뭐 이것도 다 녹은 거고요.
이게 어떡하자게 되겠다.
어. 사이즈 구경하시고, 자, 보시고. <clears throat> 자, 손장 오늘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하게 이번 주에 예, 자리가 많습니다. 오늘도 예, 여섯, 여덟, 열, 열한 분 나오셨고요. 예, 이상하게 오늘 자리, 오늘 이번 주 자리가 많아요. 함께 하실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봐요.